안녕하세요. 파산관재인 홍현필 변호사입니다. 이번 시간에 허위 부실 신청, 허위로 신청서를 쓰고 부실하게 작성을 해서 관재인으로부터 많은 소명 자료를 요구해서 어떤 사례가 있는지 허위 부실 신청 사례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원래는 이제 첫 시간인데 허위 부실 신청 사례하고 이제 성실한 걸 이제 교대로 한번 비교해 가면서 보십시오. 채무자는 55년생 여자, 60세입니다. 당시에 2002년부터 2014년까지, 12년까지, 14년까지 12년간 면목동 제기동에서 간이 주점을 운영하였으나 영업부진으로 생활비가 부족하여 카드와 대출을 통하여 조달하면서 채무 돌려막기 끝에 이제 파산이 되었고요. 다리 부상으로 근로능력은 저하되어 있습니다. 2014년 7월 8일 서초동의 변호사 사무실에 의뢰하여 신청서를 접수하였고 파산 채권자는 주로 카드사와 생명보험회사로 총 7명의 채권액은 6,558만 원입니다. 법원은 2014년 11월 1일 이 당시엔 4달 만에 선고했네요. 그래도 빨라진 거죠. 파산 선고와 동시에 관재인을 선임했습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2014년 12월 23일 날 이제 지정이 됐습니다. 제1회 집회는. 야, 이 당시에 뭐 한 달 만에 지정을 했네요, 거의. 조사 과정의 특이점, 부실 허위 신청서를 한번 분석해 보겠습니다. 현재 채무자 소유 주거지 임차보증금 1,500만 원 외에는 재산은 없다고 기재하였습니다. 자녀 재산으로는 중고자동차만 존재하므로 은닉재산은 없다는 취지로 기재했습니다. 특이한 점은 2013년 아들과 채무자 공유로 2013년식 신형 스포티지를 2,500만 원에 구입하였고, 그 당시 2014년이니까 2013년 신형이죠. 캐피탈 근저당권 존재합니다. 이를 파산 선고 후에 관재인 사무실과 의논하지 않고 그 차량 지분을 아들에게 이전했습니다. <clears throat> 그 경위를 조사하니 이 차량은 여동생의 남편, 그러니까 제부죠. 제부가 신용불량자로 차량을 구입하기가 불가능하여 채무자와 아들 공유로 취득 후 실제로 할부금은 제부가 납입하였고 파산 신청 과정에서 매각이 문제될 것으로 판단되어 이전한 것이라고 변명하고 자세한 경위는 모른다고 일관하고 모든 것을 아들에게 알아보라고 통화했습니다. 아들을 그래서 조사했습니다. 위 이전 시점이 2014년 11월 24일로 파산 선고 정확히 13일 후이고 그 시점까지 <clears throat> 그래서 이제 아들을 조사했습니다. 이전 시점이 2014년 11월 24일로 파산 선고 정확히 13일 후이고 그 시점까지 통상적인 채무자는 대개 일주일 내지 10일 만에 서류를 내는 것에 비해 석연치 않고 아들에게 모든 것을 떠미루는 것으로 이상했죠. 이상징후가 발생한 겁니다. 그래서 기본 서류 중 보험 관련 서류를 전혀 제출하지 않고 이상한 점이 있었는데 보고서 작성 시점 2014년 11월 말이죠. 삼성생명보험에서 이의를 신청하면서 2014년 3월경 딸 명의로 보험을 변경한 것이 은닉이라는 취지로 주장을 했습니다.
그 금액이 1200만 원으로 적지 않은 금액이죠. 채무자 명의 해약환급도 500만 원의 보험 해약금이 존재했습니다. 이것도 기재에 누락했죠. 그러니까 1700만 원을 좀 어떻게 숨기려고 한 거죠. 결국 채무자는 보고서 마감 제출 기한 전까지 이를 제출하지 않아 관재인은 속행 신청과 동시에 배당이 예상되어 고가물 보관 신청 및 채권조사 기일 지연 신청을 하였습니다. 2014년 12월 23일 채권자 집회 기일 당일날 보험 관련 서류를 제출하여 은닉 및 누락 보험 해약환급을 확인하였고 화해를 권고하였습니다. 삼성생명은 신용대출이므로 이를 원상회복 후 상계권을 보장하라는 취지는 아니라고 진술하고 있으므로 관재인은 채무자의 나이를 고려하여 딸과 아들에게 은닉된 해약환급 상당의 자금을 출연하여 화해하고 채무자 명의로 잔존된 500만 원의 보험은 한가를 포기했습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이제 재량면책 의견으로 제시했죠. 이제 변호사 사무실에서 속아서 허위 진술을 믿고 기재하였는지 혹은 알고서도 기재하지 않았는지 모르지만 부실 허위 신청서를 살펴보기로 하겠습니다. 어떻게 썼는지. 채권자는 신한카드 주식회사 외 6명, 채무자 이름 쓰고요. 법률사무소 있죠. 파산사건 번호 바로 나오죠. 접수하면. 똑같습니다. 요즘은. 이 당시에는 서울중앙지방법원이죠. 서울회생법원은 2017년 3월 1일 날 3월 2일 날 생겼죠. 이때부터 약 한 3년 후에. 이때는 중앙지방법원이었습니다. 근데 뭐 결국 갔죠. 채무자의 파산에 이른 경위 진술서 2013년 10월 17일 날 지급 불용했다. 뭐 이제 이렇게 썼습니다. 이렇게 쓴 걸 뭐라고 하는 건 아니에요. 이 정도 써도 됩니다. 사실은. 뭐 장사도 되지 않고 더 이상 돌려막기. 간이 주점 하신다 그랬잖아요. 장사가 잘 안 되죠. 건강도 안 좋고 그렇죠. 그래서 어쩔 수 없이 파산 신청했다. 신청하는 재산 목록상의 진술 기재를 살펴보자. 앞에서도 언급했듯이 파산 신청 당시에 자동차를 아들과 지분 50% 공유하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기재하지 않았죠. 보험금도 기재하지 않았습니다. 뭔가 은닉의 의사가 있는 거죠. 이제 어떤 근데 뭐 아들은 제부하고 같이 그런 게 참작되고 또 캐피탈 근저당권을 제부가 인수했기 때문에 채권자들한테 해가 없죠. 그 다음에 캐피탈에서도 뭐 동의했을 거고요. 그러니까 별 문제가 없습니다. 또 캐피탈은 경매를 놓으면 그 우선순위가 있죠. 그래서 큰 문제가 안 되는데 이제 문제는 보험이죠. 요즘도 이렇게 대부분 없음이라고 동그라미 치시죠. 아니면 체크합니다. 그렇죠? 그래서 여기다 이제 없음이라고 쓰니까 여기다 쓸 필요가 없죠. 그냥 다 비워놓는 거죠. 이걸 이제 파산 여러분들이 이제 제대로 쓴다는 거 생각을 하고 관재인을 선임하는 게 괴롭히려고 하는 게 아니라 한번 마지막으로 점검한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제대로 했는지. 그 서류에 그게 어떤 최소한의 서류죠. 14종, 15종, 16종이 채무자 위주로. 그렇죠? 뭐 부모 거 내라고는 안 하죠. 요즘은. 부모 거는 이제 상속이 문제된 거. 배우자도 상속이나 이혼이 좀 문제가 된 것만 내라고 하죠.
자녀도 마찬가지입니다. 채무자가 뭔가 자녀 명의로 거액을 송금하거나 뭔가 은닉한 흔적, 그렇죠? 가장 쉽게 바꾸는 게 이제 이 사건처럼 보험이죠. 그래서 꼼꼼히 조사하는 거죠. 그러니까 스포티지는 뭐 기재하지 않았어도 이건 아마 뭐 제기동, 석관동 등지에서 간이주점을 운영하였으나 재산세 과세 사실 여부만 파악할 수 있는 세목별 과세증명서만 발부받았습니다. 물론 크게 문제되지 않으나 조사 시 문제될 수 있습니다. 재산세. 모든 세목이라고 해야 됩니다. 모든 세목. 그러니까 이게 등록 면허세, 간이주점을 하려면 등록을 해야죠. 어디다? 구청에다가. 등록 면허세가 나올 겁니다. 재산세 같은 거. 모든 세목, 모든 지역. 서울시가 아니라 전 지역을 발급해야 됩니다. 금융거래 내역서에 보험 관련 입출금이 꾸준히 기장되어 있으므로 그 흔적으로 짐작하면 보험 관련 기재하지 않은 이유는 은닉하였거나 변경하여 하는 등의 석연치 않는 사정이 있음을 알 수 있죠. 채무자의 입출금에 보험이 쭉 있습니다. 교보라고 돼 있죠. 교보. 삼성생명 대출도 있고, 삼성생명도 뭔가 보험을 내는 거죠. 삼성교보. 빅3 중에 두 개가 있죠. 뭐 그린도 있습니다. 그린도 보험회사 아닌가요? 그 다음에 채무자가 제출한 카드 내역에도 AI <clears throat> 생명보험 결제 내역이 나오고 있으므로 보험을 상당히 많이 들어놓는 채무자형에 속합니다. 이럴 때는 이제 집중적으로 보험을 조사할 수밖에 없죠. 채무자에게 서면으로 명확하게 제출할 자료를 특정해서 교부합니다. 일단 스포티지 차량 취득 경위, 제부가 신용불량자에서 아들하고 공동으로 50% 취입하고 그 60만 원은 할부금은 제부가 낸다. 제가 보기엔 그건 맞는 것 같아요. 가족 간에 뭐 그렇게 해줄 수 있죠. 얼마든지. 할부금 납입자를 갖고 와라. 그럼 이건 이제 문제 삼지 않는 거죠. 소명이 되면. 그 다음에 이제 생명보험 가입 조회 결과서 및 보험사별 해약환급 내역을 좀 상세하게 해오시오. 이건 아예 안 냈습니다. 내려고 하니까 뭐 속된 말로 뽀록이 나니까 일단은 안 내고 보자. 개겨보자. 그리고 나중에 문제 되면 그때 내자. 라고 그게 뭐 전략인지 모르지만 그렇게 세울 수도 있습니다. 근데 뭐 이게 잘 안 넘어가죠. 이게 기본적인 거기 때문에. 그래서 2014년 12월 3일 날 이제 관재인이 이렇게 작성해서 교부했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인 대면 조사를 거치고 작성한 파산관재인 보고서. 요즘 보고서는 <clears throat> 아무리 전자래도 사실 똑같습니다. <clears throat> 이게 이제 전자적으로 제출로 이제 16종인가 그걸로 바뀐 거고요. 뒤에 이제 업무일지인 거 외에는 기본 양식은 똑같아요. 이거는 이제 전자화한 걸 뿐이지 그 안에 칸 채우기 하는 거는 10년 전이나 지금이나 똑같습니다. 근본적인 거는. 원리는 안 변하죠. 그렇죠? 10년 궤적을 쭉 쓰고요. 그 다음에 이제 뭐 한 10년, 한 5년에서 10년 정도 쭉 그 뭐 직업이라든가 소득의 추이를 쭉 살핍니다. 이분은 이제 제기동이나 석관동, 간이주점, 뭐 간이주점은 포장마차인가요? 그런 거죠. 아니면 뭐 포장마차 정도 형이죠. 간단하게 소주, 맥주, 안주 같은 거 파는데. 그래서 보증금 500에 50, 뭐 얼마나 저거 하겠어요. 그냥 먹고 사는 정도죠, 사실은. 근데 이제 연세도 들리니까 이분이 55년생 여자거든요. 14년에 55년생이면 45 플러스 14, 59 환갑입니다. 60세면은 이제 무릎관절 부상으로 근로능력 제대로 못하죠. 그죠? 힘들 때입니다. 그래서 파산에 들어와서 면책은 해주는데 조사 과정에서 이분은 이제 보험 해약은 이때보다 지금이 더 많은 것 같아요. 그렇죠? 다들 힘들게 살죠. 딸은 40살인데 미혼이고 남대문 옷시장 점원이고 아들은 38살 미혼, 원단 배달하고 계십니다. 또 36살인 딸만 이제 시집을 가서 사위는 미용사라고 합니다. 채무는 총 채권자가 7명에 6,558. 이것도 지금 다 쓰죠. 이거 금액 다 씁니다. 지금도. 재단 채권은 요즘 안 쓰고 그냥 필요한 거. 재단 채권인 건 이제 조세, 국세, 뭐 지방세, 4대 보험 뭐 그런 걸 말하는 거죠. 현 채무자 명의 재산 1,500배니 없습니다. 이건 압류금지 재산이죠. 그 다음에 스포티지 마찬가지죠. 재부 넘어가고요. 부모 재산 뭐 40년 전에 돌아가셨고요. 자녀 재산 쭉 있습니다. 이때는 이제 배우자, 부모, 자녀들을 다 낼 때입니다. 힘들 때예요, 사실은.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아들, 딸이 많죠, 이분이. 몇 명이야? 세 분인가요? 그쵸. 남편 것까지 하면 4명 곱하기 4, 4, 16. 거의 한 16개에서 20개 정도 되는 서류. 배우자, 부모, 자녀의 세목별 과세증명서, 주민등록 초본, 지적전산자료 조회, 뭐 필요하면 또 뭐 보험가입 내역 조회하는 사람도 있고, 또 계좌 갖고 오라는 데도 있고요. 이 뭐 지방에는. 이제 결국 하나, 둘, 셋, 4명 곱하기 뒤에 이제 뭐 얼마나 많이 갖고 오냐. 6개를 가져오면 24종이 돼. 24개가 더 들어오는 거고요. 3개 갖고 오라 그래도 12개를 갖고 오는 거죠. 그렇죠? 주민등록 초본, 세목별 과세증명서, 지적전산자료 조회는 필수입니다. 이 당시에는. 근데 지금은 의심할 때만 나가라. 물론 너무 의심 안 하다가 당하는 경우도 있겠죠. 관재인이. 모르고 넘어가는 경우도 있을 수가 있습니다. 뭐 100% 완전한 제도는 없죠. 그리고 모든 걸 100% 완전하게 다 할 수는 없죠. 신이 아닌 다음에야.
<clears throat> 그러기 위해서는 또 너무 많은 비용이 들죠. 그래서 이제 결국 이분은 아까 뭐 서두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이거는 이제 아까 제가 자료 제출했고요. 그쵸, 여기 뭐 500만 원을 근저당권자로 설정되어 있으므로 이를 매각하더라도 별채권자인 현대캐피탈을 변제하면 일반 채권자들에게는 배당될 재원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면책 불허가 사유에 해당될 여지도 있다고 하지만 또 재량 면책을 해줘야죠. 이런 거 갖고 꼬투리 잡아서 면책 불허가를 내리면 너무 가혹하죠. 실질적인 재산 은닉이 아니라고 보는 거죠. 이제 보험계약 변경, 그렇죠? 이건 아주 좀, 그렇죠? 이제 삼성생명이 이의 제기를 해서, 그러니까 보험회사가 가끔 이렇게 약 주고 병 주고 약을 많이 줍니다. 그러니까 보험 변경 부서는 내가 만약에 보험회사 변경, 아유 지금 누가 이 보험 계약자가 내 언니나 아들로 변경하자. 그래 바로 변경해 줍니다. 왜? 그 보험회사 입장에서는 보험료만 제대로 들어오면 되거든요. 그렇죠? 근데 나중에 이제 이 사람이 변경하는 이유라든가 이런 걸 밝힐 사유를 쓰진 않죠. 그냥 해줍니다. 원하면. 근데 나중에 이제 그 자기네가 신용대출이 있고 이런 상황에서는 자기네가 알죠. 아, 이 사람 바꿨구나. 자기네가 알면서도 바꿔주는 건 아니지만 부서가 다르기 때문에 일단 바꿔놓고 나중에 심사부서나 이런 추적하는 부서에서는 알아내죠. 아, 이 사람 바꿨구나. 자기네 정보가 있으니까. <clears throat> 회사가 다르면 모르겠죠. 교보에선 삼성 거 모르고 삼성에선 교보 거 모를 수가 있죠. 그래서 평가를 보겠습니다. 이게 가장 중요하죠. 채무자는 위에서 요청한 자료 중 자동차 할부금 납입 자료는 제출하지 않고 있으며 2014년 12월 23일 개최된 제1회 집회기일에서 직접 관재인에게 자료를 제출하였으며 확인한 결과 1,600만 원의 해약환급금을 보유하고 있었습니다. 채무자의 재산이 1,500만 원이 임차보증금 외에는 존재하지 않고 나이가 60세고 건강악화, 퇴행성 관절염 같은 게 있으시겠죠. 건강악화로 근로능력이 저하된 것은 사실이고 경제적으로 어려움으로 파산 신청할 필요성은 있었다고 보여지죠. 그러나 파산 신청 3개월 전에 보험계약을 변경하고 파산 선고 후에도 공유 차량의 소유권을 아들에게 이전하는 행위를 과연 어떻게 평가해야 할까요? 그렇죠? 각자의 몫이죠. 각자의 몫인데 결국은 뭐 안 좋게 평가를 해도 채무자는 이제 화해계약을 했을 겁니다. 한 1,200만 원 내놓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1,200만 원이면 이제 채권자들한테 한 7천이니까 한 15% 정도 배당을 하고 사건은 종결된 겁니다. 이렇게 보험 변경은 과거부터 뭐 아마 찾아내기가 가장 쉬울 수도 있어요, 사실은.
쉬울 수도 있기 때문에. 그렇지만 또 아주 소액의 보험 해약환급금을 바꾸는 거는 뭐라고 안 하죠. 다만 그렇게 무리할 필요는 없다. 사실대로 얘기하고 관재인하고 조사 끝나고 그때 요 정도면 바꿔도 되겠습니까? 라고 마음 편한 게 낫지, 괜히 또 바꿔놓고 찝찝하잖아요. 또 엄한 관재인 걸리면은 또 마음 졸이죠. 그럴 필요가 없고, 바꿀까 말까 바꿀까 말까 할 때 보험을 뭐 무조건 해약하는 건 아니에요. 가급적 유지할 기회를 주죠, 관재인들이. 대신 그 유지했을 때 그 보험 해약금액 상당을 파산재단에 편입하는 것 때문에 금원을 마련하는 게 이제 조금 시간이 걸려서 좀 어려운 점이지, 돈이 없으니까요. 뭐 가족들이나 다른 분들의 도움을 받아서 뭐 보험이라는 건 뭐 어차피 한 500에서 1000만 원 정도 되거든요. 해약환급금 보통 큰 분도 있지만 500 밑으로는 이제 150을 빼면 350배니 안 되니까 사실상 이제 그 환가를 많이 안 하죠. 이렇듯 이 사건의 쟁점은 자동차 명의와 보험 변경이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부실하게 불성실 허위 신청한 사례입니다. 허위 부실 신청 사례입니다. 그렇죠? 감사합니다.